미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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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스아! 원래 얘가 어디 갔디야?
배달 갔나? 형님, 일단 철수할까요?
야, 여자가 칼을 뽑았으면 썩은 무라도 잘라야지. 일단 개기자.
Yes, sir!
아야야야야야, 아, 여기 있었네. 아이고, 참말로. 아, 자꾸 늦겠잖아. 아, 진짜. 참말로.
떡배 오빠 웬일이야? 약속 날짜까진 아직 사 일이나 남았는데 벌써 돈 준비된 거야? 장부 정리 들어갈까?
아, 아, 왜 그까이? 이렇게 정없이 굴면 섭하제.
나 지금 한가하게 오빠랑 노닥거릴 시간 없거든? 외상값 갖고 오면 그때 다시 놀아줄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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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싸. 나경아. 요즘 이 오빠 무지하게 힘들다. 예전에 말했었나? 우리 엄니 치매에 걸려서 요양병원에 계신다고 얼마 전에 찾아뵀는데 이 아들 얼굴도 못 알아보시고 <laughs> 불쌍한 우리 엄니 약도 사드려야 되는데 이 몹쓸 아들 돈에 쪼들려갖고 아이고.
참나, 아, 누, 누가 오빠더러 어머니 약 사드리지 말래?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그래서 말인데 저 외상값 일시불 말고 십이 개월 할부로 하면 안 될까? 아, 이자는 카드 이자로 쳐서 어째? 어?
참, 결국 이거였구만. 됐거든요? 약속대로 현금 박치기 하자고요. 오늘부터 딱 사 일 남은 거 알지? 사 일 후면 이거 확 공개한다.
아, 아, 미스야, 아, 당겨, 당겨가. 아, 저, 자식아, 저, 저.
아이, 떡배 총각은 웬 외상값을 그 얼마나 줬길래 미스한테 그래 쩔쩔매노. 뭐 없으면 언가이 먹고 말지.
떡배하고 진이장하고 그 미친놈들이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구워 처먹지 와 이상한 애하고 그 지랄병을 하노.
언니 참 말 잘했다. 나는 내 생에 예상이라까는 예자도 모른다. 응?
그랬나?
예상이 있으면 밤에 잠을 못 자고 걱정이 돼서 이래 사는데 어째 그 인간들은 그래 예상을 많이 않았노?
아이고 맞다. 우리 삼인방은 절대로 예상 안 한다.
그렇지, 우리 삶에 예상의 건 없지.
응, 예상은 안 한다.
아,
삼인방 뭐?
할머니들 술 그만 자시고 외상값 좀 갚고 있어. 외상값.
예상값.
예.
야, 이 젊은 양반아, 어? 인생 그래 살면 안 돼. 우리가 예상을 얼마나 먹노? 돈 없으면 와서 예상 한두 잔 먹지. 내에서 예상 먹나? 근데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데서 당장 예상값 달라고 하면 못 잖아.
니는 외상값을 받아도 어느 정도지. 이거 우리 대가리들이 다 와가 있는데 어디 망신을 그리 주노? 이년이 에피내가요. 내는 이제 내일부터 보자 이제.
그리고 앞으로 장사 일하려거든 그것도 차 앞으라. 그 우리가 안 주진 않아. 주 주는데 실이 좀 걸릴 기다. 그렇지만 또 앞으로 장사 그래 하지 마라. 참 기분 나빠 장사집이야 뿌이가.
인자는 인자는 네가 그런 식으로 한다면 나 이제 절대 안 온다. 좌우에 갈기다.
아이고 니 미안한데 그 외상값 내 이름으로 해놓고 오늘 이것도 예상이다. 미안.
아. <laughs> 아유, 그나저나 미스야 이건 왜 이렇게 안 오는겨? <laughs> 죄송해요. 이번에도 또 이겼네요, 사모님.
아, 오늘 끝발 안 난다, 야.
이게 몇 점이요? 응?
얼마고? 또 나간다, 또 나가.
어.
다들 웬일이세요? 이게 뭐야? 주인도 없는데 아주 살림 차리셨네요?
이제야 나타나셨네. 응? 할 얘기 있으니까 여기 좀 앉아봐요.
야, 그거 가오리 외상장부 맞지? 우리가 그걸 좀 봐야겠다.
이걸 왜요?
우리 영감들 이름이 거기에 있는지 확인을 좀 해야 돼서.
죄송한데요. 그건 좀 곤란하겠는데요? 저희 고객들의 프라이버시라 말씀드릴 수가 없거든요. 영업상 극비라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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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비? 뭐 저런 게 다 있노, 저기.
아이고, 여가 무슨 스위스 은행도 아니고 특급 호텔 숙박명부 보여달라는 것도 아닌디 그깟 걸 왜 못 보여줘?
어.
그렇게 궁금하심 댁에 가셔서 아저씨들한테 직접 물어보시던가요. 볼일 끝나셨음 가보세요. 참, 사 일 후에 동네 분들한테 장부 공개할지도 모르니까 그때나 보러 오시던지요.
무엇이요? 아니, 떡배 네 작전도 안 먹히더라 이 말이여?
예, 미스하가 하도 깡깡해갖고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겠더라니까요. 씨알도 안 맥혀라.
그럼 어쩌노? 날짜도 얼마 안 남았는데.
아휴, 아니 이러다가 동네방네 완전 개망신 당하겠구만. 아니 이 사실을 알면 우리 장미엄마 나 잡아 죽이려고 달라들 것인데. 아이고.
저, 그럼 이런 부채 문제 바삭한 전문가를 초빙하면 어쭈까라?
누구?
미스 하 그기 보통 내기가 아니다. 호락호락 넘겨줄 것 같지가 않다.
그럼 어쩌시려고요? 그 장부 포기해요?
그건 안 된다. 만약에 그 장부에 그 왼수 이름 올라가 있으면 무슨 쪽이고. 동네 여자들 입방정 떠는 꼴을 우째 보노. 형님, 우짭니까?
우리가 먼저 그 장부를 손에 넣어야지. 그걸 접수를 해야 영감쟁이들 목을 조르든지 밑살을 잡든지 하지. 은수가 갤러리 킴 불러라.
야? 갤러리 김 선생님은 왜요?
고기를 잡으려면 미끼를 던져야지. 미스 하가 갤러리 킴이라면 또 사족을 못 쓴다 이가.
<laughs> 네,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다들 쩔쩔 매는 거 있죠? <laughs> 앞으로도 이 문제는 계속 언니랑 의논해야겠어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네, 태양다방입니다. <gasps> 갤러리킴 선생님, 웬일이세요? 지금요?
저야 시간 많죠. <laughs> 바로 나갈게요. 콜? 어, 예? 전요. 갤러리 킴 선생님이 절 다시 모델로 불러주실 줄 몰랐어요. <laughs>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요. <laughs>
저도 그 미스아를 다시 부를 줄은 몰랐습니다. 뭐 이게 다 이웃 돕기 차원에서. 나 참, 아, 별걸 다 청탁받는구만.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예, 아닙니다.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아, 하던 거나 계속 하십시다. 아, 저, 미, 미스아, 그거 저 무리하지 말고 대충 너무 열심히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에요. 기왕하는 거 열심히 해야죠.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냥 네 맘대로 하세요. 네.
어, 분명히 저기다가 두는 거 봤는데.
이 옷이 같은 게 어디다 숨겼지?
오늘 못 찾으면 우리 작전은 헛방이니까 끝까지 찾아보자고요. 야?
저 우리 좀 쉬었다 할까요? 아이고, 어, 미스아 전화 온 모양이네. 뭐 급할 거 뭐 있어요? 우리 저 천천히 작업하십시다. 그 전화 받으세요.
어머, 언니! 그럼요. 언니 분부대로 장부야 늘 끼고 다니죠. <laughs> 네.
저, 그런 게 그 장부 때문에 공개 망신 안 당할 방법을 알려달라 이 말이지.
저 삼아, 우리가 이래 빌게. 우리 좀 도와줘. 우리 피 말라 죽겠다. 어?
헤헤. 아이 진작에 저를 부르셨어야지라. 어. 그런 것은 처장의 싹을 싹 잘라버려야 된다께요.
어떻게?
형님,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아이 참, 지금 이것저것 가릴 때가 어? 막판인데 사생 결단이다 마.
일단 술을 진탕 먹여놓고 장부를 털어보자고요. 응? 우리 셋이 편먹고 덤비는데 설마 그 미스 하나 그까짓 거 못 이기겠쇼? 어? 아, 저기 저거네요. 응. 아유 왔어 미스. <laughs> 아유 어여 어여 앉아.
어이 바쁘신 몸을. 오늘 무슨 날이에요? 저를 다 초대하시고요.
나는 무슨 그때 미스가 귀찮게 한 것도 사과할 겸 우리 가오리 여자들 단합대회 하는겨. 미스아도 우리 가오리 여자잖여. <laughs> 자, 일단 한 잔 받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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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술 잘 못하는데 입만 적셔도 어질어질해서요.
아유 참 개안타. 우리가 뭐 과하게 먹이겠나? 어? 어서 그거 한 잔 털고 내 잔도 받아라. 어?
쭉 들이켜.
어? 그거 원샷하고 내 잔도 한 잔 받아라. 마셔.
쭉 들이켜. 쭉. 아이고, 아이고 잘 마신다.
아이고 진작에 깜짝할 때야.
그러게요.
자, 옳지. 자.
자, 자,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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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다 같이. 자, 자, 가오리를 여자들을 위하여.
원샷.
원샷, 원샷. 털기, 털기. 아유, 아유, 아유.
아,
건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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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건배.
아유, 왜 이렇게 술을 와이자, 와이자.
와, 위하여.
아유, 쭉쭉쭉쭉쭉 들이켜. 한 잔 더 마셔. 자, 쭉쭉쭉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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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안
아이고, 또. 아이고, 맞아, 맞아, 맞아.
건배.
뭐야? 야, 다들 왜 이래? 이 차 안 가, 이 차? 뭐야 이거 시시하게. 야, 너네 까불지 마. 알았어? 나는 너무 이뻐. 난 참 섹시해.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나를 보면 모두 다 쓰러.
아, 근데 여기 너무 깜깜한데 불 켜고 보면 안 될까?
야! 그래도 맹세히 도둑질인데 불 환하게 쐬놓고 하면 쓰겠냐? 그나저나 장부가 어디? 아이, 그 저쪽으로 찾아봐라.
어, 어. 어? 형, 여기 뭐 있다.
찾았냐?
아니,
찾아버렸냐?
응답
이것이 뭐지? 에? 이거 뭐야?
어디?
응?
나 여기 주인이다. 다, 당신들 뭐야? 도, 도둑이지? 오늘 나한테 다 죽었어! 야! 뭐야? 아, 여기가 어디라고? 나 죽었어! 야! 너
아이고, 너무 아프다.
그러길래 누가 도둑질하러 들어오래요?
아이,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사람을 반 죽여놓냐. 아이, 미사는 뭔 손이 그렇게 매운 것이여. 아이, 안 말렸으면 우리 죽을 뻔했시야.
영훈인 삼이 형 따라온 죄밖에 없는데 눈땡이 밤땡이 됐다.
제가 왕년에 복싱을 좀 했었거든요. One, two, three, 파! 웬만해서 주먹질 잘 안 하는데 어젯밤에 술을 왕창 마셔가지고 어쩐지 훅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저, 저, 아, 소마!
아니, 아니 이 아들이 꼴이 이게 못하냐? 어?
그러길래 왜 장부를 훔쳐오라고 시키셨어요? 왜 도둑질을 하냐고요?
아, 아니 우리가 뭐 이러고 싶어서 그랬간디 마음이 급한 게 그랬지. 아, 장부 공개한다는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방법이 있어야지.
그 미스하, 우리가 요새 하루하루 뭐 피가 바짝바짝 마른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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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거지 오메 터거리요 오메 터기요.
어, 소마, 어려우나.
아이 미스야, 니는 그 외상장부가 뭐라고 이런 사단을 내보냐. 아이 가오리 남자들 몇 명을 잡아보는 것이요. 아이 정도껏 해라.
저라고 뭐 이렇게까지 될 줄 알았나요?
그래, 미스하. 우리가 하루 이틀 보는 사이도 아니고, 아, 몇 년째 단골인데, 아, 솔직히 우리가 그도 떼먹겠어? 아, 시간 좀 줘.
그래, 미스하야. 너무 못되게 굴지 말어라. 벌 받는다. 영은이 얼굴 한번 봐서라도 봐주라.
제가 그렇게 야박한 여자는 아니고요. 그럼 장부 공개는 일단 미룰 테니까요. 대신 밀린 외상은 약속 날짜에서 하루 밀릴 때마다 이자 다 받아낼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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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건 절대 안 되죠, 미스 하.
왜요? 그냥 장부 공개 안 하면 안 돼요? 진 이장님이랑 약속했는데.
미스 하, 이 세상엔 원칙과 신념이란 게 있어요. 자신이 정해놓은 원칙을 그렇게 지조 없이 포기하면 안 되죠.
원칙요?
약속한 날짜까지 돈을 갚지 못하면 공개하겠다는 약속 지키셔야죠. 지금 우리 사회의 기강이 왜 이렇게 해이해졌는지 아세요? 초심. 처음 자신과 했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가오리의 정의 구현을 위해 장부 공개
외상장부랑 정의구현이 무슨 상관이에요?
미스 하, 이미 역사의 바퀴는 굴러가고 있어요. 장부 공개는 피할 수 없는 대세이자 운명입니다. 절대 포기해선 안 돼요.
꼭 그래야 될까요?
제 말을 믿고 따르세요. 장부 공개 그대로 진행시키세요.
아니, 아니 뭐시여? 아니 미스하가 오늘 장부 공개를 한다고?
아, 그렇다니까요. 지가 소문을 들었는데요. 응. 좀 이따가 마을회관에서 한다고 사람들 모은다는디 지금 겁나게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라.
나 참 여자 마음은 갈대라더니만 어찌 하루새 이렇게 헷가닥 뒤집어 비나.
두 다리 쭉 뻗고 자는가 싶었더만 동네 막이 다 당하게 생겼네. 아, 이걸 어찌다요? 아유, 아이고, 아 진짜 이게 짬바로 다 얘기해라. 아, 발표 직전에 싹 사라졌으니 말이요.
이야, 근데 참말로 타이밍 한번 기똥 차제. 어찌 오늘 날치를 당하노.
그게 말이요.
참말로 하늘이 도왔다니까.
아, 참말로 십 년 감수하는 줄 알았단께. 아니 근데 말이여, 그 장부 날치기 그 도대체 누구 짓이거나?
그게요.
혹시...
우와, 한시름 났다. 진짜 그 왼수도 남편이라고 장부 발표되면 난 부끄러워서 어쩌나 싶었는데.
아니, 그렇게 손에 넣으려고 용을 써도 안 되더만 어째 이런 일이 벌어진대요. 응? <laughs> 아이고 참. 근데 말이요, 그 장부에 아저씨들 이름도 올라가 있었을까?
거시가 세상에는 말이다. 때로는 숨겨진 비밀이 훨씬 아름다울 때가 있는 법이다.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 장부 누가 빼돌린 것 같아요. 저 혹시 아이, 설마.
오, 이거 뭐 아주 개털이네. 이런 걸 가지고 태양다방 외상장부 이거 어디다 쓰는 거고? 뭐 증거도 없고 이걸 지금 물건이라고 가져왔나 지금? 어휴, 씨. 이거 니 옆에서 뭐인데 이거? 와, 이래 밥에 먹고 살겠나? 아,